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이 산에 들어왔는데 키가 큰 나무에 열매들이 달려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 열매가 참 많이 달려 있는데 이 열매가 익으면은 팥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꽃이 필 때는 배꽃처럼 하얗게 꽃을 피웁니다. 해서 팥배나무라고 부릅니다. 이 열매의 모습 보겠습니다. 이 열매가 익었을 때는 꼭 팥 색깔을 합니다. 이 열매를 채취해서 다양한 약용을 합니다. 말려서 달여서 복용하기도 하고 또 효소 담아 먹기도 하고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 양기 부족이나 성기능에 좋은 효능이 있고 그 외 다양한 효능이 있는 팥배 열매입니다. 이 팥배 열매는 한방에서는 수유과라고 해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신맛이 강하고 이 겨울에도 달려 있습니다. 이 열매를 채취한 것은 1일 5 내지 10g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또 설탕과 1대1 비율로 해서 효소 담아 먹기도 하고 30도 담금술에 담아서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 이 팥배주라고 해서 정력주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 팥배나무 열매는 평한 성질이고 독성이 없습니다. 양기 부족이나 위장질환, 혈당 조절, 당뇨에 좋은 효능이 있고 남성들 성기능 정력에도 좋고 해서 천연 강장제, 강정제라 하기도 합니다. 또한 가래나 기침, 만성피로, 빈혈이나 허약체질에 좋은 효능이 있는 팥배 열매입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